뿜뿌르뿜뿜 뿌미. 양치질을 잘하면 입안이 상쾌해서 하! 글자를 잘 알게 되면 기분이 좋아서 하! 나와라 글자. 차, 차, 저, 처, 조, 초, 추, 추, 츠, 치, 치. 가, 가. 바, 펴, 버, 표, 보, 표, 부, 푸. 가, 그리고 하.
치카푸카 하.
치카푸카 하. 치카푸카 하. 양치질 할 때마다 글자도 떠올리기로 약속. 뿜뿌르뿜뿜 뿌미.
치치카카 푸푸카카 하하. 치카푸카 치카푸카 하하. 치카푸카 치카 치카푸카 치카푸카 치카 치카푸카
하. 우리도 뿔미처럼 한다.
치카 치카 치, 푸카 푸카 푸, 치카 푸카 하, 치카 치카 치, 푸카 푸카 푸, 치카 푸카 하.
건강한 소리 치카푸카 하. 치카푸카 하. 아빠 그림책 읽어주세요. 치카푸카 하.
심술꾸러기 마녀가 파티를 열었어. 호랑이와 아이와 치타, 타조, 하마, 퓨마가 모였지. 쿠키, 코코아, 유자차, 초콜릿 케이크, 달콤한 음식이 가득가득. 맛있게 먹고 났는데 큰일이 났어. 아이코 이야, 아이코 이아파. 아이만 이가 안 아프대. 모두 치카푸카 하를 안 했구나. 달콤한 음식을 먹고 나면 꼭꼭꼭 치카푸카 하. 위로 아래로 안쪽까지 싹싹싹 치카푸카 하, 치카푸카 하.
치카 치카
푸카 푸카
치카 푸카
하.
하!
치카 푸카
하!
치카 푸카 하.
와, 여우야, 팔에 뭐가 생겼어?
<laughs> 한글이가 가부터 하까지 글자를 배우니까 야호에게 새로운 힘이 생겼어. 한글아, 고마워.
나도 고마워. <laughs> 한글이는 읽을 수 있는 글자가 많아졌고 야호에게는 새 힘이 생겼으니까 앞으로도 더 재밌는 일이 많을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우리는 한글이 야호!
어머니가 달려와 알려줬어.